어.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이돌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돌이다.
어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쁘게 하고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너무 이쁘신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우시구나.
아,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뽀린걸님. 배우 완전 그거였어요.
저희 같이 우승했잖아요, 뽀린걸님.
그러니까요. 우리 둘 다 우승 두 번이잖아요. 그때 대잔치 때.
맞아요.
그러니까 엄청 잘하셔.
너무 잘하셔가지고, 어.
무려 피터님과 같은 레벨이었다고 제가 맞벨이었다고.
야,
감사합니다.
레전드.
영광입니다.
오늘 이세돌님들의 축하 무대도 있나요 혹시?
아, 저희요?
아니요, 저희도, 저는,
저희, 저희 급하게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아,
네.
옷만 갈아입고 나왔거든요.
저희 엄청, 저희 엄청 급하게 왔어요.
아, 그렇구나.
저희도 초대받아서 온 입장으로서.
전화, 전화 받고 왔습니다.
아, 맞아, 맞아.
오.
급하게 그냥 저희 둘이 있길래, 그냥 저희 둘이 그냥 급하게 왔어요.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너무 좋아요. 팬이에요, 팬.
아, 그니까요.
아, 너무 좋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코앞에서 보다니 아이돌을.
아직킹입니다.
아이.
세상에.
뭐, 렌트님 뭐 할 말 없으세요? 뭐, 할 말 없으세요?
아, 이럴 때 좀 매니저가 약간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아니, 예?
아.
어, 없어졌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